본인의 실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을지. 두 선수 아직까지는 베일에 쌓인 선수들이라고 봐야 돼요.
예, 예.
시작됩니다. 어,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돌렸어요.
대구팀 이승윤.
아, 자연인 가자, 자연인.
어우, 땅땅하다, 땅땅.
머슬팀 조준
선수.
와, 몸 좋다.
마징가 제트 아니에요?
그러니까 괴물이야.
만화책, 만화책 나온 사람 어디 만화책.
어어어, 대융근.
인사, 인사하는데?
대융근 위화감 조성해.
형, 형. 믿어, 형을 믿어.
형님이 더 세요. 형님이 더 세요.
심적 압박이 컸죠. 어쨌든 형빈이랑 광수는 승리의 맛을 봤고 저는 어쨌든 첫 경기에서 졌기 때문에. 근데 상대가 어깨 제일 넓은 친구인 거예요.
양치승.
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용비 화이팅!
뭐라 그랬어? 뭐라 그랬어? 뭐라 그랬어?
승윤이 형, 형이 해야 돼요. 형이 가야 돼요.
할 수 있겠지?
형, 질 생각하지 마. 질 생각하지 마.
아니요.
선수 대구팀
떨지 마, 떨지 마. 때처럼 잡아당기고 있다가
진짜 심장이 터질 것처럼 긴장이 됐었어요. 사실 저는 이제 한 번도 경험을 못 해봤잖아요. 되게 걱정되는 마음이 좀 같이 뒤따라왔던 것 같아요.
차려! 인사!
사실 이승윤 선수가 많은 조롱을 당했는데 이승윤 선수 상대가 박광재 선수였단 말이죠.
박광재 선수한테 한번 맛을 봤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그렇게 쉽게 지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예, 조준 선수는 박광재 선수에 비해서는 훨씬 더 가볍고 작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자, 두 선수의 옆모습을 보시면 몸이 두꺼운 사람이 힘을 많이 씁니다.
네네. 네.
음, 제가 봤을 때 요 근래 본 빵, 빵, 빵 중에서 최고예요.
저도 뭐 한 헬스 했거든요. 결코 그들에게 뒤지지 않는다.
내가 원조 헬스보이야! 내가 원조 헬스보이야!
아,
헬스보이! 헬스보이! 헬스보이!
이승윤 선수 헬스보이 할 때 이 조준 선수는 이제 청소년이었죠.
그렇죠, 그렇죠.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체급은 깡패다. 오늘은 일 승 가져가겠습니다, 선배님. 오늘은 일 승 가져가겠습니다, 선배님.
오, 예의 발라요.
예의 발라요.
예의 발라요. 이렇게 되면 이승윤 선수가 굉장히 예의 없는 인간이 됩니다.
예의 잘 던져야 됩니다.
예의 없는 인간 됐대.
네.
선수 앉아.
이 조 이 경기 세 번째 대결, 청사빠 개그팀 이승윤, 홍사빠 머슬팀 조준 선수의 맞대결입니다.
빠지면 안 돼.
우와, 막혔어. 승윤이 형 지금 먹혔어요. 승윤이 형 시작이야.
집중, 집중. 선수 빠지면 안 돼. 이거 잡으면 안 돼. 다리 삽바 잡으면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된다고. 다리 삽바 잡을 때 잡으면 안 된다고.
너무 떨어, 순이가 지금. 순이가 너무 떨어.
너무 쟤 원래 떨어져.
어, 너무 떨어.
저랑 할 때 많이 떨어져.
좀 놔야 돼. 이거 놔야 돼. 좀, 좀 놔야 돼.
완전 제대로 잡혔어요. <clears throat> 완전 제대로 잡혔어요. 제대로 잡혔어요.
명확하게 좀 근력의 차이가 느껴졌어요. 제가 조금 더 유리한 포지션을 점하고 있는 느낌?
씨름은 모른다. 삿바 놓기 전까지는 모른다.
자,
야, 요번에 조금 살짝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이승윤 선수가 이제 본인의 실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을지. 두 선수 아직까지는 베일에 쌓인 선수들이라고 봐야 돼요.
예, 예.
시작됩니다. 어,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돌렸어요. 돌렸어요. 시작됩니다. 어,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돌렸어요. 돌렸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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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대결 시작됩니다.
좋습니다.
어,
제가 기대가 된다고 하자.
이승윤의 승리입니다.
가슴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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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슴치기.
와, 원조 헬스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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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스보이!
아, 대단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이승윤 선수 멋진 기술 들어갔습니다.
네네.
예, 근데 이승윤 선수가 그래도 어깨를 잘 박았어요.
음.
상대가 움직일 때 저 어깨를 어깨가 뜨지 않고 잘 박았다는 것이 승패의 원인이 예.
그리고 이승윤 선수가 이기려고 아주 작전을 하고 있습니다.
예.
뒤집기도 아니고 밀어치기도 아니고.
어정쩡한 기술이죠.
네, 어정쩡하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는 제가 어떻게 기술을 평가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저 기술은 그냥 얻어 걸렸다.
네네. 아,
얻어 걸렸다. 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국내 그 전문가들도 알 수 없는 기술이에요.
예.
굳이 하자면 반 뒤집기.
아, 예, 예, 예.
반 뒤집기죠.
아, 반 뒤집기.
반 뒤집기.
완전 뒤집기도 아니고 반 뒤집기가 되겠습니다.
사실 씨름판에서 나오기 어려운 예, 학교 운동장에서 할 수 있는 기술이 나왔습니다.
아주 그래도 뭐 이승윤 선수 어, 일성 올렸어요 오늘.
예. 그러니까요. 아, 오늘 사실 개그팀이 어떤 구멍처럼 평가를 받았었는데 여기서 오히려 일 승을 따내면서 개그팀이 이 대 일로 다시 한번 앞서가게 됐습니다.
네네.
즐거운 상상 채널S.